네, 시험 치다 고생 많았고 우리 일, 일 인동 사회 모의기말고사 풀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 자, 일 번에 다음은 지수의 일기다. 밑줄 친 기역에서 미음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돼 있네. 자, 기역에 보니까 문화가 있는 날이라고 돼 있죠. 요, 요때 말하는 문화는 뭐다? 교양 있는 사람이 누리는 예술생활 같은 게 어, 문화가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무슨 의미다? 요거는 좁은 의미가 되겠다. 좁은 의미로 정리하면 되겠네요. 자, 그럼 니은에 교양 있는 사람으로서 문화 시민이 된 느낌이었다. 아, 요것도 무슨 의미다? 좁은 의미다. 자, 디귿에 친구는 피곤한지 계속 하품을 하였다라고 되어 있는데 하품을 하는 것은 뭐지? 버릇이거나 본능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문화가 아니죠. 자, 그 다음에 리을에 보니까 프랑스의 식사 문화라고 되어 있으니까 자, 한 지역의 생활 양식을 나타내는 것들은 전부 다 넓은 의미라고 했으니까 리을은 넓은 의미. 자, 프랑스의 주거 문화, 이것도 무슨 의미? 넓은 의미. 자, 구분할 때 문화가 앞쪽에 있으면 웬만하면 좁은 의미라고 쌤 말씀드렸고요. 문화가 뒤쪽에 주로 분포한다면 주로 어떤 의미다? 넓은 의미를 나타낸다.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었습니다. 자, 그래서 일 번에 옳지 않은 것은 삼 번. 디귿은 좁은 의미의 문화가 아니죠. 맞죠? 문화 자체가 아닙니다. 자, 이 번을 보니까 문화가 아닌 것을 골라래. 자, 일 번에 인도에서는 맨손으로 식사한다. 이건 인도의 식사 문화니까 문화 맞죠? 자, 대부분의 동양인은 눈이 검은색이다? 이거는 유전적 본능이, 유전적 선천성, 선천적인 거잖아. 그래서 이거는 문화가 아니죠. 자, 삼 번에 온돌이라는 난방 방식, 이거는 주, 살아가는 사람들이 주생활에 관한 문화고, 사 번에 몽골은 새 양고기로 만든 찐만두를 먹는다. 식생활이잖아요. 맞죠? 음식. 프랑스의 아버지 날 어머니가 따로 있다. 문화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맞죠? 네. 자, 삼 번에 가나에 해당하는 문화의 특징을 바르게 연결한 것은 이라고 되어 있는데 한국과 프랑스 모두 부모님에게 기념일이 있다. 부모님이 감사하는 기념일이 있대. 자, 그러면 모두니까 유사성이죠. 유사. 유사. 비슷. 이 문화의 특징, 문화의 특징, 특성은 두 가지가 있다 했잖아. 무슨 성, 무슨 성. 보편성과 특수성. 자, 그럼 이 친구는 보편성이죠. 자, 밑에 하지만 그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기념일이 있지만 달라요. 한국과 프랑스가. 그럼 요거는 무슨 성이다? 특수성이다. 그래서 정답이 이 번이 되겠죠. 이 보편성, 특수성은 특성 또는 특징이고 그 안에 있는 다섯 가지는 속성이죠. 속하는 성질. 그래서 문화의 이 보편성과 특수성 안에 속하는 성질이 몇 가지가 있다? 다섯 가지가 있다.
자, 가 세대를 거치면서 새로운 요소가 추가되어 김치가 풍부해졌다라고 되어 있죠. 이거는 세대를 거쳐서 내려왔으니까 축적, 추가됐으니까 축적성. 자, 그 다음에 나의 훈민정음과, 훈민정음과 현재 우리가 쓰고 있는 한글이 많이 다른 것은 여러, 여러 면에서 더 잘 쓰일 수 있는 방향으로 변화했다. 방향으로 변화했다. 변동성이 되겠죠. 자, 이 변동은 어떻게 바뀔 수 있다 했죠? 내재적으로 바뀔 수 있다고 했고 외재적 변화가 일어날 수 있다고 했죠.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안에서 뭐 발명이 만들어지거나 아니면 다른 나라의 문화가 들어와서 새로운 문화가 만들어지거나 할 때 문화 변동이 일어날 수 있다고 했죠. 그래서 가랑 나 순서대로 보면 축적, 변동 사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오 번에 인터넷의 발달은 전자상거래에 영향을 줬어. 인터넷의 발달이 원격 학습에 영향을 줬어. 인터넷 발달이 영상 시청 영향을 줬네. 하나의 문화의 발전이 다른 문화에 영향을 준다. 다 뒤섞여 있다. 다 함께 다 연관이 있다. 무슨 성? 전체성이 되겠죠. 자, 육 번에 형성평가 문제 답안지다. 철수가 작성한 답 중 옳지 않은 것은, 자, 미디어는 정보 지식 등을 알리기 위해 사용하는 매개물이다. 맞는 말이죠. 자, 이 번에 동영상 공유 플랫폼은 미디어에 해당하지만 신문은 미디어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신문은 과거의 미디어였고 동영상 공유 플랫폼은 최근의 미디어였고 요 차이가 있는 거죠. 맞죠? 자, 미디어는 정보를 수집하고 전달하고 미디어는 문화의 이해와 학습을 돕죠. 네. 자, 미디어는 휴식과 오락을 제공한다. 맞겠죠? 그러면 여기서 말이 안 되는 것은 사 번이 답이 되겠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네요. 자, 다음 칠 번으로 한번 가봅시다. 칠 번. 기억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땡땡은 미디어 속 지식과 정보, 문화를 올바르게 이해하고, 자, 올바르게 이해하고 사실 여부와 그 속에 숨겨진 가정과 의도, 영향력 등을 비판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능력이다. 요거 미디어 literacy라고 불렀습니다. 맞죠? 미디어 literacy. 이제 뭔가 이해하고 비판할 수 있는 능력이라고 이야기했었어. 자, 일 번에 기억은 미디어 literacy 맞고, 기억을 기르기 위해서는 정보의 출처 확인해야 되고 근거 타당한지 알아봐야 되고, 어, 접하는 콘텐츠가 기사인지 광고인지 구분할 수 있어야 된다고 했죠. 자, 기억을 함양하기 위해서 편향된 정보만을 반복적으로 접하는 것이 필요하다. 편향된 정보는 한쪽으로 치우친 정보잖아. 그거를 반복하는 것은 옳지 않죠. 그래서 오 번이 잘못된 말이다.
팔 번. 다음 사례에서 철수가 보이는 문화 이해 태도. 자, 철수가 보이는 거야. 철수는 레이첼이 침대에서 신발을 신는 것을 보고 침대에서 신발을 신다니 한국과 달리 정말 미개한 문화로군. 철수가 자기 우리나라 문화를 우수하게 보고 레이첼의 문화를 낮게 봤죠. 그럼 철수가 보이는 것은 자문화 중심주의가 되겠죠. 자, 구 번. 구 번. 문화 사대주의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된대요. 자, 문화 사대주의가 선생님 뭐라고 했어? 문화 사대주의는 남의 문화를 더 동경하고 좋아해서 남의 문화를 우수하다고 보는 거였죠. 맞죠? 자, 자기 문화를 비하하는 태도이다. 맞죠? 문화의 주체성을 잃게 될 수 있다. 내 문화의 주체성을 잃는 거야. 주인이 되는 그런 몸의 성질인데 이 주체성은 내게 좋다는 거거든. 당연히 잃을 수 있죠. 자신들의 고유 문화를 상실할 수 있다. 사 번 다른 문화의 장점을 받아들이는 계기가 되기도 한다. 다른 문화를 잘 받아들이니까. 맞죠? 자, 오 번 자신이 속한 사회의 문화를 우수하다고 보아. 틀렸네요. 여기까지가 뭐다? 자문화죠. 그래서 자문화 중심주의의 특징은 뭐야? 비슷한 문화를 가진 사람들끼리 결속력을 키우는 거였죠. 자, 요거는 자문화 중심주의니까 오 번이 틀렸습니다. 맞죠? 네. 다음은 십 번. 자, A 지역의 문화를 이해하는 태도를 가장 바르게 설명한 것은 A 지역에서는 발이 작은 여자를 미인으로 여기는 문화가 있다. 자, 이거 중국의 문화인 정족이라고 했죠. 전족. 자, 선생님 수업 시간에 문화 상대주의가 상대방의 문화를 존중해 준 거라고 했지만 인류의 보편적 가치, 생명, 인간의 존엄성을 해치는 그런 문화든 이해해 줄 필요가 없다라고 했죠. 그것까지 이해해 주는 게 무슨 민주, 무슨 상대주의야? 극단적 문화 상대주의였죠. 그래서 극단적 문화 상대주의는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요거를 기억해 줘야 되겠죠. 자, 그러면 올바르게 이해한 학생 볼까요? 일 번 우리도 저런 문화를 가져야 돼. 저런 거 가지면 안 돼요. 자, 이 번 매우 참신하고 우수한 문화라고 생각해. 무슨 소리? 자, 삼 번에 인간의 존엄성을 해치는 문화이므로 존중하기 어려워. 자, 삼 번이 정답. 자, 사 번에 이 문화를 오랫동안 보존하여 문화의 다양성에 이바지해야 돼. 보편적 가치보다는 A 지역의 특수한 가치를 행, 가치가 있는 행동이므로 존중해야 돼. 존중하면 안 됩니다. 존중하는 걸 극단적 문화 상대주의라고 불러요. 이거 하면 안 된다고 했죠. 그래서 십 번은 삼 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법이네요. 십일 번. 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법은 강제성이 있다고 했었죠? 법을 통해 정의 실현할 수 있고 또 법을 분쟁을 해결하는 기능도 가지고 있죠. 자, 법은 구체적 행위와 결과보다는 양심과 동기를 중시한다. 자, 양심과 동기를 중시하는 건 도덕이지, 도덕. 그래서 사 번이 옳지 않고 오 번에 나이에 따라 특정한 영화를 볼 수 없도록 하는 것은 법에 규정되어 있기 때문이다. 여기 이제 우리나라, 우리가 법이 우리 일상생활에 굉장히 밀접한 영향을 준다. 우리가 배웠었죠. 맞죠?
자, 십이 번 다음에서 설명하는 법 영역에 속하는 조-, 법의 종류만 고르래. 자, 사람은 시장에서 물건을 사고 팔고 하기도 하고 다른 사람부터 물건을 빌리기도 한다. 개인과 개인 간의 사적 관계. 사법 고르면 되겠죠? 사법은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민법과 상법 이렇게 두 가지가 있었죠. 그래서 기역과 니은이 되겠네요. 일 번이고 디귿과 리을은 각각 공법의 종류가 되겠죠? 예. 다음 십삼 번 볼까요? 밑줄친 기역 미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자, 법은 규율하는 생활 영역에 따라서 공법, 사법, 사회법으로 구분할 수 있다. 자, 공법은 공적인 생활 관계. 예를 들면 국가의 세금을 납부하거나 세법이죠. 자, 선거에 참여하거나 어, 국민의 대표를 선출하는 일은 모두 공법 적용 대상이다 되어 있는데 저건 다 헌법에 보장되어 있는 참정권이니까 헌법일 수 있겠죠. 자, 니은도 맞고, 사법은 사적 영역을 규율한다 맞고, 리을에 사법에는 민법과 상법이 있다 맞죠. 자, 예를 들면 의료, 의료급여 수급자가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기 위해 드는 각종 검사를 국가가 지원하는 거는 무슨 법이죠? 인간다운 생활을 보장하기 위한 무슨 법? 사회법이 되겠죠. 그래서 오 번이 틀렸습니다. 십사 번 가에서 다 사례와 관련된 법 영역을 바르게 정한 것은 이라고 돼 있네. 타인의 물건을 훔친 죄로 체포되었다. 자, 이거는 형법이죠. 형법. 형법은 대표적인 무슨 법이다? 공법이다. 자, 나, 나이는 기업을 설립하여 상거래를 활동하려고 있다. 상거래 활동과 관련된 건 무슨 법? 상법. 상법은 대표적인 무슨 법? 사법. 다이는 택배로 받은 물품이 어, 파손된 상태로 배달받아서 환불받으려고 한다. 환불받는 건 소비자와 관련이 있죠. 자, 그래서 요거는 사회법이죠. 자, 그래서 순서가 공사사회가 되겠네요. 공사사회 삼 번이 답이 되겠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자, 십오 번입니다. 재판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되는데, 자, 우리나라는 기본적으로 세 번까지 재판받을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모두 다 그렇진 않지만 기본적으로 그렇고, 이번에 재판은 법원이 저, 법을 적용한다. 적용한다는 게 사자고, 법을 적용한다고 해서 이 법원을 보고 또 다른 말로 사법부라고 부릅니다. 자, 삼 번에 민사재판은 개인과 개인이고, 형사재판은 범죄 행위의 유무죄를 판단하고 형벌의 종류와 형량을 결정한다. 맞죠? 자, 오 번에 민사재판은 피해자의 고소로 시작되는데 민사재판이 아니고 형사재판이 되겠죠. 형사재판. 형사재판. 그래서 재판은 어, 검사가 기소를 하면서 재판이 시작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네. 십육 번을 볼까요? 십육 번. 공정한 재판을 위한 제도가 크게 네 가지가 있었습니다. 자, 첫 번째, 사법부의 독립.
다음은 증거재판주의, 공개재판주의, 다음에 재판을 여러 번 받을 수 있게 해주는 심급제도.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맞죠? 네 가지를 고르면 되겠네요. 기역에 증거재판주의 한다. 맞죠? 니은 모든 재판은 비공개가 원칙이 아니고 공개가 원칙이고, 디귿은 헌법과 법률에서 법관의 신분을 보장하고 있다. 맞죠? 사법부의 독립이지. 리을 대법원에서 한 번의 재판으로 분쟁 해결하는 게 아니고 우리는 세 번까지 받을 수 있죠. 심급제도. 그래서 기역과 디귿 이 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십칠 번 다음은 영희가 작성한 형성평가 답안지이다. 영희가 받게 될 최종 점수는 돼 있네요. 맞으면 O, 틀리면 X, O, X를 맞게 썼으면 점수를 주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다 한번 해볼게요. 형사재판에서는 심급제도를 활용할 수 없다. 활용할 수 있죠. 맞죠? 이 번 심급제도를 통해 법관이 잘못된 판결을 내릴 가능성을 최소화한다. 음, 맞죠? 사, 어, 심판, 어, 저, 재판하는 판사님도 사람이니까 재판을 여러 번 함으로써 실수를 줄일 수 있겠죠. 자, 항소는 일 심 법원의 판결에 불복하여 이 심 판, 재판을 청구하는 거고, 상고는 이 심 법원의 판결에 불복하여 대법원에 뭐 하는 것이다? 청구하는 것이다. 자, 똑같이 연결된 거 일 점, 이 점, 삼 점이 되겠죠. 그래서 삼 점, 사 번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다음은 십팔 번 봅시다. 다음 헌법 조항이 공통적으로 추구하는 목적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법관은 헌법과 법률에 의하여 그 양심에 따라 독립하여 심판하고, 그 다음에 재판의 심리와 판결은 공개한다. 아까 전에 무슨 재판이라고 했어? 공정한 재판 이 번이라고 했었죠. 자, 십구 번 인권 문제입니다. 자, 인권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인권 하늘의 준 권리라고 해서 누구나 가진다고 해서 천부인권 우리 배웠었고, 이번에 인간이 인간답게 살기 위해서 누리는 기본적인 권리, 기본권, 그 다음에 또 우리 자연권적 요소가 있다고 했었고요. 삼 번에 사람이라면 누구나 동등하게 누려야 한다는 보편적 권리이기도 하죠. 사 번에 시민혁명 등 인권을 보장받기 위한 시민들의 투쟁이었다. 투쟁이 있었다. 맞죠? 이걸 통해서 인권을 우리가 바-, 어, 확대해왔었고, 자, 오 번에 인권을 보장받아야 하는 이유는 다른 사람보다 높은 수준의 권리 누리기 위함이 아니고 우리가 인간이기 때문에 인권을 존중받는 거죠. 이 시민혁명이 이제 영국이 있었고, 맞죠? 그 다음에 미국이 있었고, 프랑스가 있어 왔죠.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서도 사일구 혁명, 오일팔 광주 민주화운동, 유월 민주항쟁 같은 것들이 있었죠. 이렇게 인권은 하루아침에 얻어진 게 아니고 이런 투쟁이 같이 있었다. 이렇게 기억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십 번에 기역은 기본권 중에 한 개입니다. 자, 니은에 들어갈 권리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기역에 어떤 기본권일까? 침해되거나 침해가 우려될 때 국가의 구제나 예방을 요청할 수 있는 권리, 수단적 권리이면서 적극적 권리다. 무슨 권이라고 했어요? 이거 청구권이라고 불렀죠. 청구권. 그러니까 청구권의 종류, 청원 이야기가 들어가면 된다고 했죠. 자, 인간다운 생활할 권리, 사회권. 쾌적한 환경에서 살 권리, 사회권. 공직을 맡을 수 있는 공무담임권, 무슨 권? 어, 무슨 권? 참정권. 직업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는 권리, 직업 선택의 자유, 자유권. 자, 그래서 오 번 정당한 배상을 청구할 수 있는 권리, 요게 청구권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맞죠? 자, 기본권 해봤고요. 이십일 번 봅시다. 자, 다음 헌법 조항과 관계, 관련이 깊은 기본권은 모든 국민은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선거권을 가진다. 선거권을, 선거를 할 수 있다. 그러면 무슨 권? 참정권. 이렇게 되겠죠. 자, 이십이 번. 다음에서 설명하는 국가기관은 여기 보시면 헌법을 수호한다. 자, 첫 번째 하는 역할이 헌법 지키기. 두 번째 역할이 기본권을 보장하는 거예요. 기본권이 헌법에 있기 때문에 기본권을 보장해야 하는 것은 곧 헌법을 지키는 게 되겠죠. 결국 이 친구들은 헌법 소원 심판 같은 것을 통해서 기본권을 보호한대. 여기 있는 헌법재판소가 답이 되겠습니다. 맞죠? 자, 이십삼 번. 다음 자료에 대해서 바르게 설명한 것은 되어 있습니다. 기본권 제한 문제인데 기본권 제한은 크게 언제 할 수 있다고 했죠? 기본권 제한은 국가안전보장이 목적일 때, 두 번째 목적은 질서유지, 세 번째가 공공복리가 있다 했죠. 자, 요런 게 목적일 경우 어, 기본권을 제한할 수 있고, 반드시 뭘로써 제한할 수 있다? 국회에서 만든 법률로서 제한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어, 제한을 할 경우에도 본질적인 내용 자체는 불가능하다. 본질적인 내용은 침해할 수 없다라고 했었죠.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드론 날리지 마세요. 휴전선 인근이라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보면 항공안전법에 따라라고 적혀 있지. 여기 법률이죠. 자, 그래서 기역 보면 항공안전법이라는 법률로서 기본권 제한하고 있어. 맞는 말이고, 행정 효율성을 목적으로 기본권을 제한한다? 이런 말은 없죠. 이 세 가지 중에 해당이 돼야 됩니다. 국가안전보장을 목적으로 기본권을 제한하고 있는 사례다. 맞죠? 이게 국가안전보장이죠. 맞죠? 우리나라에 지켜야 될 그런 국가적으로 어, 비밀스러운 이런 내용은 기본권을 제한할 수 있습니다. 자, 위 사례에서 기본권을 제한할 때 본질적인 내용까지 제한할 필요가 있어. 틀렸죠? 그래서 기역과 디귿이 답이 되겠습니다. 기역, 디귿 이 번입니다.
다음 이십사 번입니다. 교사의 질문에 잘못된 내용을 말하고 있는 학생이네요. 자, 우리나라 청소년의 근로권에 대해서 말해봅시다. 만 십오 세 이상 청소년은 근로가 가능합니다. 십오 세 가능하고요. 청소년에게는 성인과 다른 최저임금이 적용됩니다. 말이 안 되죠. 청소년은 위험한 일이나 유해업종의 일은 할 수 없고, 청소년은 원칙적으로 하루 일곱 시간, 일주일에 서른다섯 시간까지 할 수 있고요. 당사자의 합의에 따라서 청소년은 하루 한 시간, 일주일에 다섯 시간 이내 연장 근로가 가능은 합니다. 그래서 정답이 나영이가 틀렸네요. 맞죠? 성인과 똑같이 이제 적용이 돼야 되겠습니다. 다음 이십오 번 볼까요? 자, 우리 헌법에는 노동 삼 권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자, 노동 삼 권 첫 번째가 무슨 권? 단결권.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단체 교섭권. 세 번째가 단체 행동권이죠. 그래서 정답이 단결권, 단체 행동권 이렇게 되겠죠. 여기 보시면 노동조합 만들 수 있다. 여기 보시면 집단 행동할 수 있다. 단체 행동권이 되겠습니다. 마지막 이십육 번 볼까요? 자, 다음 사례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가인은 열심히 일했지만 지난달부터 월급 받지 못했다 돼 있네요. 그리고 임금 체불. 두 번째는 계획을 해고 당일에 통보받았대. 이거는 뭐다? 해고잖아. 그러면 이거는 음, 해고인데 부당 해고가 되겠죠. 부당 해고. 자, 그래서 부당 해고 맞고 임금 체불 맞고 노동행위다. 요거 틀렸지. 그 다음에 구제 신청할 수 있고 재판을 청구할 수 있다. 이게 맞겠죠. 그래서 삼 번이 틀렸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 다 했고 문제 풀이 보시고 모르겠는 건 또 따로 질문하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안녕.